제일 회 대한민국 청소년 스마트폰 영화제 최우수상은 PEAKTIME 팀의 청이불문 눈이 먼 아이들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그럼 최우수상 팀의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청이불문 눈이 먼 아이들 영화에서 감독 겸 연출가를 맡은 윤혜민이라고 합니다. 일단 이번에 같이 영화를 만들게 된 팀원들과의 첫 작품이라서 우여곡절도 많았고 힘든 점도 많았는데 어, 최우수상이라는 좋은 결과를 남길 수 있게 되어서 어, 되게 기쁘고 뿌듯한 것 같습니다. 이번 영화는 이번 영화제 주제에 맞게 학교폭력의 실체를 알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제작되었는데요. 특히 가해자만큼이나 위험한 존재가 방관자라는 사실을 어, 영화 안에 담아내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완성작이 나오기 전까지는 제 의도가 관객분들께 잘 전달이 될까 하는 걱정도 들었는데 완성작이 나오고 보니까 어, 관객분들께 어, 제 의도가 잘 전달된 것 같아서 어, 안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이번 영화제를 발판으로 앞으로도 더 좋은 영화를 만드는 감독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